거짓말이라면 책임을 지시라고요. 지금 여러 번 만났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하는 말이에요.
아니 왜 거짓말이라고 그러십니까?
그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하시니까 거짓말이라면 책임을 지시라는 얘기예요.
아니 의원님은 정확하게 지금 갑자기 물으시면 정확하게 다 사람 만난 걸 다 기억하십니까?
예?
미리 자료를 제출하라 그러신다면 제가 제출하죠.
국정감사라면 준비돼야죠. 예? 지금 YTN 인터뷰에서 어떻게 얘기하셨어요? 예? 경사노위는 대통령 노동정책에 대해 자문도 하고 있기 때문에 대화기구에서 본회의는 중단돼 있다. 이거는 노력도 별로 안 하시면서, 예? 뭐 <laughs> 몇 번 만나셨다고? 만나시지도 않으셨으면서, 예?
만났답니까? 왜 안 만났다 그럽니까?
예? 그러니까 통계를 가져오라고요.
아니 통계를 내라 그래야 가져오지.
예?
어떻게 지금 어떻게 통계를 갑자기 냅니까? 의원님이 아무리 그러시지만 만난 걸 왜 안 만났다 그러십니까?
네, 1분 더 드리세요.
해갖고 오셔서 나한테 얘기를 해야 되고 구체적이지 않게 얘기를 하니까 하는 말이잖아요.
아니 의원님만 모르시지 지금 다 아는데 세상이 다 아는데 왜 그러십니까?
예? 지금
자, 두 분 의원님, 저 질의 중입니다. 시간
질의하는데 자꾸 끼어들지 말아요. 기본 예의는 지키란 말이에요.
다시 1분 드리세요. 다시 1분 드리세요. 네. 질의하세요.
지금 경사노위가 이 통합을 하는 기구면서도 지금 만나시는 분 면면을 보면 정부 입맛에 맞는 사람 만나고, 저기 한번 보세요. 예? 인터뷰도 보설로만 갖고 하고, 사회적 대화는 진행도 안 하고, 노동계는 개혁의 대상으로 보니까 노동계도 대화를 안 하겠다고 하고, 경사노위 한국노총이 왜 안 들어오는지 알아요? 저 최저임금위원회에 들어가면서 이유 아시죠? 왜 안 들어오는지. 예? 아세요? 김문수 위원장 계시니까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 경사노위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경사노위 정상화되기 위해서, 예?
의원님 무슨 근거로 저 때문에 안 들어온다 그러십니까?
경사노위 정상화되기 위해서 김문수 위원장 그만둘 생각은 없으십니까? 대중적으로.
아니 대통령이 그만두라 그러면 그만두겠습니다만은 의원님이 그만두라 그런다고 해서 그만두겠습니까?
아까 물어보잖아요. 제가 그만두라 할 권리는 없죠.
없습니다.
예? 그럴 생각은 전혀 없으시고요.
그런 말씀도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국정감사지만은 그런 식으로 함부로 말씀하시면 되겠어요? 왜 자꾸 거짓말 안 하는 사람, 왜 거짓말 한다 그래요?
김문수 위원장님,
아니 왜 거짓말 한다 그래요?
김문수 위원장님, 국정감사에 대해서
아, 멀쩡한 사람을 왜 거짓말 한다 그래요? 아, 제가 무슨 거짓말을 합니까?
네,
국정감사면 거짓말도 한다고 그렇게 함부로 몰아붙이면 됩니까?
네, 노웅래 의원님 정리해 주십시오. 네, 네.
아니 의원님은 국정감사위원은 국정감사위원으로 품격을 지켜야지.
위원장님, 경사노위.
왜 비관민을 거짓말한다 그래요?